환영합니다. 여러분의 마음 이곳에서 풀고 가세요. 우리는요, 부모 부양의 마지막 세대이자 자식한테 부양 안 받는 첫 세대입니다. 참 서글픈 세대입니다. 부모님 뒷바라지는 당연한 책임처럼 여겼는데 우리 자식한테는 괜히 밥 한 끼 사달라는 말도 조심스러워집니다. 예전엔 힘들다는 말 꺼내면 누군가가 곁에 있어줬는데 요즘은 그 말 한마디로 더 외로워질 때가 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하고 싶은 말을 꾹꾹 눌러 담게 됐습니다. 말을 하면 괜히 거리를 두는 것 같고 말을 안 하면 또 너무 허전하고 이런 마음 혹시 저만 그런 걸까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안아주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첫 번째, 안 괜찮아도 괜찮다고 하세요. 사실 요즘 예전 같지 않으시죠? 팔도 시큰하고 밤에 자다 보면 무릎에서 찌릿찌릿 신호가 옵니다. 아침에 일어나 첫 발 디딜 때 몸이 아닌 마음이 먼저 한숨을 쉽니다. 그런데 자식한테는 그 얘기를 하지 않게 됩니다. 아니, 못하게 됩니다. 말을 꺼내려다가도 괜히 걱정만 시키겠지, 내가 짐처럼 보이진 않을까? 자꾸 그런 생각이 앞섭니다. 그래서 결국 말합니다. 엄마는 괜찮아. 요즘은 오히려 더 바쁘게 잘 지내. 근데 그 말이 오히려 자식 마음을 더 편하게 합니다. 자식은 그 순간 생각합니다. 엄마는 잘 지내고 계시구나. 당장은 내가 신경 안 써도 괜찮겠다. 이게 참 서글픈 현실이지만 사람은 안쓰러움을 마주하는 걸 피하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미국의 가족치료사 버지니아 사티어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장 미안할 때 가장 멀어진다. 자식은 부모가 안 괜찮은 걸 보면 죄송한 마음에 더 잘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걸 마주하는 게 힘들어서 무의식적으로 뒤로 물러섭니다. 그 순간 부모는 마음의 우선순위에서 밀려나는 것입니다. 반대로 부모가 나는 잘 지낸다고 말해줄 때 자식은 안심합니다. 그리고 그 안심이 관계를 이어가는 숨구멍이 됩니다. 물론 몸은 예전 같지 않고 가끔 너무 외롭고 말하고 싶을 때도 있겠죠. 그래도요, 그 마음을 다 꺼내지 마세요. 나 잘 지내라는 말은 마음을 감추는 말이 아니라 관계를 지키는 기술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자식이 먼저 묻습니다. 엄마, 그땐 왜 아픈 거 말 안 하셨어요? 그 말 한마디만 들었어도 제가 먼저 갔을 텐데. 그때 말해도 늦지 않습니다. 너 바빴잖아. 나는 괜찮았어. 그 말을 진심으로 받아들일 자식이라면 이미 마음속으로 늘 부모를 품고 있었던 겁니다. 두 번째, 안 기다리는 척하세요. 요즘은 하루가 참 깁니다. 특히 아무 약속도 없는 주말엔 더 그렇죠. 낮에는 괜찮다가도 해가 지기 시작하면 왠지 마음이 허해집니다. 자식 생각이 문득 올라옵니다. 애는 잘 있나 바쁘긴 할 텐데. 그래도 오늘은 연락 한번 오겠지. 그리고 핸드폰을 자꾸만 들여다봅니다. 소리도 켜두고 진동도 확인하고 그런데 아무 소식 없습니다. 그날 하루 딱히 다른 일도 없었는데 그냥 그 아이 하나만 기다리다 밤이 깊어집니다. 그래서 다음 날 문득 카톡 하나 보내게 됩니다. 엄마는 오늘 집에 있어. 근데 그 메시지는 읽히긴 해도 답이 없습니다. 이틀, 사흘이 지나도요. 그때 속이 답답해지죠. 내가 뭘 잘못했나? 그냥 기다린다고 말한 건데. 그런데 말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역설적 부담이라고 부릅니다. 기다린다는 말 한마디가 상대에게는 책임과 죄책감으로 전해진다는 겁니다. 내가 못 챙겨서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면 그 감정을 마주치기 싫어서 연락을 피하게 되는 거죠. 자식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 아이도 세상에 치이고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부모의 기다림이 그 아이에게는 무게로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요. 그럴 땐 기다리는 마음을 들키지 마세요. 오히려 이렇게 말하세요. 엄마는 요즘 이것저것 할 일이 많네. 요즘 드라마도 재밌고 어제는 친구랑 마트도 다녀왔어. 그러면 자식은 엄마가 잘 지내고 있구나 하고 안심하게 됩니다. 안심이 생기면 발걸음이 생깁니다. 자식은 힘들고 죄송한 곳보다 편안한 곳에 먼저 가고 싶어집니다. 독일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랑은 집착이 아니며 사랑받고 싶다면 상대를 조용히 놓아줄 줄도 알아야 한다. 그 놓아줌이란 바로 이런 말투에서 시작됩니다.
정말 기다렸어도 기다리지 않는 척. 그 침묵 안에 담긴 사랑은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마음에 가닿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톡 하나가 도착합니다. 엄마, 이번 주말엔 집에 갈게요. 그날의 방문은 당신이 조용히 감췄던 기다림에 대한 가장 따뜻한 대답이 될 겁니다. 세 번째, 서운해도 서운하지 않은 척 하세요. 카톡을 보냈습니다. 잘 지내지? 엄마는 집에 있어. 읽고도 답이 없습니다. 반나절이 지나고 하루가 지나고 이틀째 되면 마음이 조용히 무너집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귀찮은 존재가 됐나? 카톡 확인도 하기 싫은 사람인가? 이런 마음이 차곡차곡 쌓이다 보면 문득 마음속에서 서운함이 원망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그렇게 안 키웠는데. 내가 한 게 얼만데. 그런데요. 심리학에서는 이 서운함을 바로 꺼내는 순간 관계의 균열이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자식은 부모의 그런 말에 죄송해요라고 대답은 합니다. 하지만 그 말은 정서적 연결이 아니라 형식적인 회피 반응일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미안함을 반복해서 느끼는 관계에 오래 머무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감정은 피로하게 만듭니다. 미국 심리학자 캐롤 드웩은 말했습니다. 관계에서 반복되는 부정적 피드백은 상대방의 동기를 떨어뜨리고 감정적 후퇴를 유발한다. 즉, 너 왜 연락 안 하니? 엄마가 그렇게 쉬워? 이런 말들이 반복되면 자식은 점점 내가 또 잘못했나 해서 그냥 아예 연락하지 말자로 마음을 닫게 됩니다. 그래서요. 서운해도 서운하지 않은 척 그 말 한마디만큼은 삼키셔야 합니다. 아유, 뭐 바쁘니까 그렇지. 엄마는 괜찮아. 네 생각은 나는데 연락이야. 나중에 해도 되지. 이 말은 자식을 위한 배려인 동시에 나와의 관계를 지키는 기술입니다. 그 한마디가 자식에게는 엄마는 아직도 내 편이구나. 그 따뜻한 느낌을 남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느낌은 그 어떤 서운한 말보다 오래 갑니다. 언젠가 자식이 먼저 말할 겁니다. 엄마 그때도 다 알고 있었어요. 근데 왜 아무 말도 안 하셨어요? 그때 이렇게 말해주세요. 그 말하면 너랑 더 멀어질까 봐. 그 말 한 줄이면 그동안 참았던 모든 감정은 사랑으로 바뀝니다. 네 번째, 상처받아도 안 받은 척 하세요. 엄마, 그 얘기 또 해? 알았다고 했잖아. 좀 그만 좀 하세요. 그 말이 가슴을 탁 치고 들어옵니다.
그 순간 어디선가 열이 확 올라오고 말문이 턱 막힙니다. 사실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조금만 더 조심했으면 좋겠다. 엄마는 걱정돼서 그렇지. 그런 마음이었는데 그 말이 그렇게 돌아올 줄은 몰랐습니다. 순간 참을 수 없어. 툭 하고 말이 나올 뻔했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니? 어떻게 엄마한테 그런 말을 하니? 하지만 그 순간 한 박자 늦게 스스로를 붙잡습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이 말을 하면 이 아이는 다음번엔 더 입을 닫겠구나. 심리학에서는 이걸 정서적 방어 강화라고 합니다. 미국 심리학자 존 가트맨의 연구에 따르면 감정을 방어적으로 받아친 경험이 반복되면 상대방은 이후 비슷한 상황에서 말을 아예 하지 않거나 감정을 숨기기 시작한다 라고 합니다. 즉, 내가 엄마한테 뭐 말만 하면 또 상처받겠지. 그냥 아예 말을 말자. 이런 생각이 자식 안에 자리를 잡는 순간 정서적 단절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상처받아도 모른 척, 안 들은 척, 안 아픈 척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속은 타들어갑니다. 마음속에 말 한 줄이 떠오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지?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하지만 그 말은 가슴속에만 담아두세요. 상처를 드러내면 상대는 움츠러듭니다. 그 상처를 품으면 상대는 언젠가 그 안으로 들어옵니다. 어느 날 자식이 말할지도 모릅니다. 엄마, 예전엔 제가 너무 말을 날카롭게 했던 것 같아요. 그땐 미안했어요. 그 말을 들었을 땐 굳이 그랬지 하고 꺼내지 마세요. 그저 이렇게 말해주세요. 괜찮다. 난 다 잊었다. 그 한마디에 당신의 품은 더 커지고 관계는 더 단단해집니다. 다섯 번째, 보고 싶어도 안 보고 싶은 척 하세요. 사실 하루에 열 번도 넘게 보고 싶습니다. 자식 사진을 보다가 손자 영상 하나를 보다가 문득 그 아이 웃는 얼굴이 떠올라서 그냥 숨이 멎을 만큼 그리워질 때도 있습니다. 근데요, 그 마음을 말하지 않게 됩니다. 너 안 보고 싶니? 엄마는 너 생각만 나는데. 한 번쯤 툭 내뱉어 본 적 있죠. 근데 그 다음부터 자식의 톤이 달라집니다.
요즘 너무 바빠서요. 죄송해요. 곧 연락드릴게요. 말은 하겠지만 그 안엔 어색함과 거리감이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거리감은 조용히 관계를 밀어냅니다. 왜일까요? 심리학에서는 정서적 요청이 반복될수록 상대는 방어적으로 반응한다 라고 합니다. 보고 싶다는 말조차 자주 들으면 부담으로 변합니다. 자식은 그 말 속에서 자유가 아닌 책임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 책임이 무거워지면 피하고 싶어집니다. 그래서요, 보고 싶어도 보고 싶지 않은 척 하셔야 합니다. 사진 보니까 얼굴 본 기분이다. 요즘은 네 소식만 들어도 기분 좋다. 이렇게 말해보세요. 보고 싶단 말 대신 기억으로 사랑을 전해보세요. 철학자 루소는 말했습니다. 진짜 사랑은 소유하려 들지 않는다. 그저 그 사람이 편하길 바랄 뿐이다. 그 편안함이 오히려 자식 마음을 흔듭니다. 그리고 언젠가 자식이 조용히 말할 겁니다. 엄마, 왜 나한테 보고 싶다고 안 하셨어요? 그때 말해주세요. 했지. 근데 마음으로만 했어. 그 한 줄의 고백은 당신이 말하지 않고 지켜온 수많은 날들의 진심을 하나로 꿰어줄 겁니다. 여기까지 말을 아끼는 다섯 가지 마음을 따라오신 당신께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동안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하고 싶은 말 많았을 텐데 참으셨죠? 서운한 마음도 있었을 텐데 내색 안 하셨죠? 그냥 자식이 힘들까봐 그 말 한마디에 다 삼켜오셨죠? 이런 말하면 아이가 부담스러워 할까봐, 내가 약해 보이면 자식이 더 힘들겠지. 그렇게 혼자 마음을 눌러가며 오늘까지 오신 당신, 그 모습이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당신은 세상을 바꾼 사람입니다. 한 아이를 세상에 내보냈고 그 아이를 지켜냈고 지금도 그 아이를 위해 자신을 덜어내며 살아갑니다. 자식들 키우느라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 아이들이 몰라줘도 세상이 외면해도 당신은 정말 충분히 잘해오신 겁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 마음 한가운데 작게라도 이 말을 새겨두세요. 내가 참 대견하다. 이 말 누구보다도 당신 자신이 당신에게 해주셔야 합니다. 당신이 살아낸 그 시간들, 그 선택들, 그 모든 침묵이 결국은 사랑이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조금은 스스로를 위로해도 됩니다.
그동안 잘 살아줘서 고맙다. 나 자신아, 정말 수고했어. 이 말이 오늘 당신의 하루 끝에 조용히 하지만 깊이 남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깨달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상으로 마음 풀고 가세요 였습니다.